금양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길잡이 김프로고요. 현재는 2차전지 섹터 이 전반적인 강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지금까지 고생 많았던 우리 금양주주 여러분들께서는 한껏 기대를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결국 4만원 부근이 이 강력한 지지라인이라는 것이 드러났고 이제는 이 가장 큰 매물대로 5만원 부근 돌파에만 성공한다면 확실한 이 추세 전환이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금일 상승 이후로는 이 전날 발표된 소비자 물가지수인 CPI가 이 예상치를 부합하며 3년 반 만에 이 최저치를 기록했는데요. CPI가 예상치를 부합했다는 것은 인플레이션 둔화가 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해 볼 수 있겠고 금리나 이 기조가 곧 마무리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특히 2차전지 관련주는 미래 성장이 높은 대표적인 성장주로 꼽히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개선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앞으로의 금양 방향성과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세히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수익 챙겨 나가시면 되겠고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저희 소통방에서 금양 빠른 자료 내용과 이 실시간 대응을 도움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도움이 많이 되신다고 하셔 저 또한 보람을 느끼면서 운영을 하고 있고, 소통방 입장은 이 100% 무료 진행이며 잠깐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310명에 입장하셨고 지금 입장 요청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실 정도로 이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이 중요한 거는 입장하셔서 공지를 눌러보시면 매달 나가고 있는 이 추천 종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1일에 저희 95,500원에 매수 나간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FDA 승인 이슈로 현재 50% 가까이 수익 중에 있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7월부터 제약바이오는 지속적으로 강세가 올 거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 9월도 추천 종목 플러스 기존 보유 종목 대응까지 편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관리적인 문제로 딱 500분 정도만 모시고 운영을 해보도록 할 건데 영상 보다가 까먹지 않게 지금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고, 짧게 저희 소통방 입장 방법 설명드리고 영상 이어나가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지금 파란색 링크가 이렇게 두 개 보이실 텐데 첫 번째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와 이 문구가 다 자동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있는 이 전송 버튼만 클릭하시면 되시고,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저희 소통방 입장까지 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제가 승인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본업에 있어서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100% 무료 진행하고 있으니까 필수로 입장하셔서 꼭 수익 챙겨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금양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일단 차트를 먼저 보시면은 이 4거래일 이 연속 상승을 보이면서 저점을 높이는 모습은 추세 전환의 좋은 시그널이라고 해석이 되고 있는데, 다만 이 거래량이 조금 아쉽고 추가적인 이 상승을 기대하기 위해서는 단기적인 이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5만원 이 5만원 부근 매물대 돌파 시에 6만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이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상승 기회 절대 놓치지 말고 이 대응 전략 준비해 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기술적 분석으로 보셔도 현재는 이동평균선들이 역배열 상태로 이번 반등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할 경우 강한 이 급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고, 지금 45,000원 이 지지라인 이탈 시에는 일부 분할 매도 후 다시 한번 이 하락 추세가 전환될 때까지 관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확실한 이 추세 전환은 기업 개별 이슈가 나오는 것이 가장 절실하고, 금양은 이 중요한 자리에 있는 만큼 특히나 이 대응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저 김프로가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대응에 도움이 될 수 있게 다시 한번 이 소통방 오픈 내용 설명드려 보면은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누구보다 이 빠른 정보를 받아보고 미리 대응할 수 있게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다, 뭐 가만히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강요를 드릴 수는 없지만 100% 이 무료 진행이고 입장해 보신다고 손실 보는 것 또한 아니기 때문에 들어와 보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소통방 입장까지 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대응 전략 보고서 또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한 이 타점 분석이 끝난 내용으로 상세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게 정리를 모두 마쳤고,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적어도 이 50%에서 60% 수익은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이 대응 전략 보고서는 기존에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도 따로 이 시청하신 영상 종목명 금양이니까 금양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셔야 제가 어떤 종목인지 알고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다들 챙겨가셔서 도움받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짧게 저희 소통방 입장 방법 설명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른 이후 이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보이시면은 첫 번째 링크 눌러 문자 한 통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에 두 번째 저희 소통방 링크 클릭해서 입장해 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박스권 장세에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다들 놓치지 않고 챙겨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 첫 번째 링크 클릭해 문자 한 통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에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까지 받아가시면 되겠고, 끝으로 이 전일 미 증시 브리핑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네, 금일 미 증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증시는 초반에 하락세를 뒤집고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기술 기업들의 랠리가 주식시장 반등을 촉발했고 월스트리트 트레이더들은 예상보다 빠르게 상승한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소화했는데요. S&P 500은 1.1% 상승했고 나스닥 100은 2.2% 급등했습니다. 각 지수가 1.5% 이상의 장중 손실을 만회한 것은 2022년 10월 이후 처음인데요. 반도체 제조업들이 상승을 주도했으며 엔비디아는 8% 이상 상승을 했는데요.
연준의 금리 인하를 점진적으로 진행할 것이라는 전망에 2년물 국채금리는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스와프 트레이더들은 다음 주 25bp 금리 인하를 완전히 반영했는데요. 리건 캐피탈의 스카일러 웨이나드는 최근에는 기업 실적과 경제지표의 불안정성으로 인해 증시가 하락했지만 이번 첫 연준 금리 인하와 선거 이후에는 불확실성이 줄어들고 투자자들이 2025년 수익을 반영하기 시작하면서 주식시장이 더 안정될 것으로 기대한다. 포렉스닷컴의 파와드 라자크자다는 주가는 반등했지만 투자 심리는 여전히 조심스러운 상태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S&P 500 지수는 5555 부근에서 마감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1bp 상승한 3.66%를 기록했습니다. 허리케인 프랜신이 미국 멕시코만의 주요 석유 생산 지역을 강타하면서 유가는 상승을 했는데요. 수요일에 발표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7월 대비 0.3% 상승하여 4개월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으며 전년 대비 3.2% 상승을 했습니다. 에버코어의 크리슈나구아는 예상보다 높은 근원 CPI 데이터는 파월 의장이 9월에 50bp 금리 인하를 단행하기 어렵게 만들 것이다. 인디펜던트 어드바이저 얼라이언스의 크리스 자카렐리는 향후 위험은 분명히 성장 둔화와 노동시장 악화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경제가 급격한 침체에 빠지지 않고 계속 둔화된다면 연준의 회의당 25bp씩 신중하게 금리를 인하할 수 있을 것이다. 트레이드 스테이션의 데이비드 러셀은 인플레이션 수치는 급격한 완화 신호는 아니지만 냉각 과정이 여전히 진행 중임을 확인시켜준다. 프린시펠 에셋 매니지먼트의 시마샤는 이는 시장이 보고 싶어했던 CPI 보고서가 아니다. 이번 수치는 다음 주 정책 결정에 장애물이 되지는 않겠지만 연준은 오늘의 CPI 보고서를 마지막 인플레이션 해결 과정이 신중하게 다뤄져야 한다는 증거로 삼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전했습니다. 엔비디아는 바이든 행정부 사우디의 AI 칩 수출 허용 방안 검토 중 내용이 있었고, 엔비디아 CEO 골드만삭스 컨퍼런스에서 AI 수요 재확인, 오라클은 엔비디아 블랙월 플랫폼으로 가속화된 제타스케일 클라우드 컴퓨팅 클러스터 발표, 오픈 AI 150억 달러 기업 가치로 65억 달러 조달하기 위해 협상 중, CATL 중국 이춘시에서 탄산리튬 생산 조정 중 소식이 있었습니다. 미 증시 이 정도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일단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뿐만 아니라 대외비적인 이 내용들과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재료들까지 모두 정리를 해놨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력들과 기관들의 평단가를 프로그램을 통해서 산출했고, 그 후에 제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해 전문 prop trader들과 함께 회의를 통해 이 기술적 시나리오를 세우고 결국에 최종적으로 이 1차, 2차 적정 매수가, 매도가를 선정해 놨는데 지금 보고 계신 파일은 원래 같은 경우 20페이지도 넘습니다. 일단 20페이지도 넘는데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딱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놨고 지금 보고 있는 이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혹시나 받아보셨는데도 이것 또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매수가, 매도가 타점만 보시고 대응을 하셔도 충분히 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제작했고 100% 무료로 이 대응 전략 파일을 나눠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가 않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냐면 이 파일을 받아보고 매수 매도를 안 하시더라도 이 투자에 있어서 무엇을 꼭 인지해야 되는지 충분히 배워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받아보셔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응 전략 최종본 받아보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지금 파란색 링크가 이렇게 두 개가 보이실 텐데 첫 번째 링크 클릭해 보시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와 문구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시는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끝나시고 이 링크도 제가 여러분들이 쉽게 문자 남겨주시라고 달마다 돈 내가면서 사용하고 있는 거니까 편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파일은 5분 이내 문자 확인하는 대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마지막으로 저희 두 번째 링크는 앞전에도 말씀드린 저희 소통방 링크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업에 있어서 찾아보기 힘든 정보들과 시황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고 지금 시기에 맞는 트렌드 종목과 이슈 또한 선정해드려서 많은 분들께서 도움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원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카카오톡방을 관리하고 있었지만 이번에 새롭게 이 텔레그램방을 개설해서 한 500분 정도만 더 관리를 해볼 생각인데 수익도 보시면은 지금 7월 10일과 12일에 매수 나간 종목으로 뷰노랑 우리기술 두 종목 다 10% 가까이 수익 중에 있고 보통 한 달에 평균적으로 30% 수익은 충분히 보여드리고 있어 자부심을 갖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천주는 이렇게 고정 메시지로 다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과거 내용까지 전부 다 확인 가능하니까 들어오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진행하는 이 매매법 설명드리기 전에 소통방 입장 방법 짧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고 첫 번째 링크 눌러 문자 한 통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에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소통방 입장까지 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잠깐 저의 기본 매매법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삼성전자 차트를 보실 건데 지표는 지금 두 가지입니다. DMI 지표랑 OBV 지표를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고 DMI 지표를 보고 먼저 설명드리면은 크게 세 가지로 플러스 DI랑 마이너스 DI, ADX로 세 가지 지표가 보이실 텐데 쉽게 설명드리면 플러스 DI는 매수세고 마이너스 DI는 매도세, ADX는 추세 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차트를 보면은 제가 수직선 표시를 해놓은 것을 보면은 일정 패턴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플러스 DI가 마이너스 DI 지표를 돌파하는 구간을 표시해 놓은 거고 이때가 바로 이 매수 타점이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매도 타점은 플러스 DI가 이 마이너스 DI를 이탈하는 구간으로 판단을 해보시면 되겠는데 ADX 또한 활용을 해야겠죠. 단순히 돌파한다, 이탈한다고 타점이 아니라 추세 강도 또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플러스 이 DI가 돌파가 나왔음에도 ADX 지표가 하락한다면 약한 매수세를 뜻하고 반대로 이 돌파 이후 ADX 지표가 가파른 상승을 보인다면 이 강한 매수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서 안전한 매매가 가능하다 말씀드리는데요.
물론 이 지표 하나만으로 판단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기본적인 차트, 이 시황, 거래량, 재료는 기본이고 추가적으로 보는 중요한 지표들이 몇 개 있는데 제가 시간 관계상 모두 설명드리진 못하지만 이러한 안전한 매매법으로 매달 30% 이상 수익은 충분히 저희 소통방에서 보여드릴 수가 있고 투자 공부 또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적극적인 이 소통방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